소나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 홍보대사 해피바이러스 크로스오버 첼리스트 이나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요즘 현대인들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곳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되는 것들도 있고 이야기를 나눌 곳이 있으면 어떨까 해서 제가 준비했는데요. 이 시간 소중한 나를 위한 타임 소나타에서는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인공으로 모시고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소나타 게스트분은요, 너무 대단한 분이라서 제가 벌써 긴장이 되는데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 이분은 대전의 홍반장, 아, 대전의 보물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오늘 최병옥 이사님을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사님 오늘 너무 멋지게 하고 오셔가지고, 네, 한번 우리 소나타 출연하신 소감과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거창하게 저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laughs> 대전에서 뭐 그렇게 유명한 것 같지는 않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와,
또 이 프로그램 자체가 이제 음. 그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프로그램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흔쾌히 나왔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laughs> 예.
소나타,
제가 사실 이사님의 어린 시절이나 어떤 어린이셨을까
네. 어릴 적은 저희 아버님이 사업에 실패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좀 그 다복하고 부유하게 살다가 이제 저희 이제 부친께서 이제 사업이 힘들어지면서 이제 저도 중간에 학교도 좀 쉰 적도 있었고, 어, 제가 이제 그 유년 시절에 에, 그 대전에 있는 고아원에서도 한, 음, 한 일 년 조금 더 어, 어린 시절을 보낸 적도 있었고요.
다복하셨구나. 음, 아, 진짜요?
예. 그러고 이제 그래서 누구 못지않게 배고픔도 알고 또, 어, 가족이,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알고, 근데 그런 것이 다 아, 하나의 내가 이제 성장해가는 그 시간의 삶 속에 묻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 어릴 적에 그 초등학교 시절에 어려웠던 것이 지금의 저한테는 큰 힘이 되죠.
음, 아,
또 추억도 되고.
음. 저는 지금 이사님을 뵈면은 너무 밝으시고 막 긍정적이시고 이런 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렇게들 잘 이쁘게 봐주세요.
어,
근데 이제, 어, 다들 보면 저한테, 에, 뭐 보이는 것도 조금 <laughs> 부유하게 보이는가 봐요.
음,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어린 시절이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 진짜 제 일대기를 이야기를 하면, 어, 저 자신도 참 대견스럽게 잘 큰 것 같아요.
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음.
<laughs>
아, <laughs> 아니,
소나타,
대표적으로 이사님은 이제 씨엠비 방송에서 이렇게 알게 됐는데, 그럼 젊은 시절에 씨엠비로 그 전공을 하신 건가요?
네네네. 네.
방송 관련된 전공.
음, 그거 이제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라는 게 있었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그때 이제 경제 위기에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이 도산을 해서 저희 제가 몸담고 있는 회사도 도산을 하게 된 거죠. 부도가 난 거죠.
아, 어.
그래서 그때도 이제 제가 워낙 이제 레크레이션이나 뭐 이런 걸 워낙 좋아하고 사람들 만나는 걸 참 너무 좋아해서 음, 제가 어, 씨엠비에 이력서를 들고 이렇게 찾아가서 어, 일 좀 하게 해주세요.
아. 그럼 전공이 전혀, 전혀 방송, 아, 아, 근데 그렇게 운명적으로.
<laughs> 전혀 방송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방송국에 가서 이제 저는 뭐 방송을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어, 프로그램을 뭐, 뭐 기획을 하나 그런 쪽은 아니었고, 어, 그 방송국도 이제 부서가 여러 부서가 있어요.
음. 음. 그렇겠죠.
예, 저는 이제 에, 회사를 유지하는데, 그러니까 뭐, 어, 이제 시청료 쪽 부분을 그 이십 년 동안, 음, 그 부분을 맡아서 했고, 그러면서 이제 사이드로 이제 저희 직원들이 이렇게 뭐 방송을 촬영을 하거나 할 때 가서 좀 관여도 하고, 또 씨엠비의 또 대표적인 예능 프로그램 중에 그 열전 동네방네라는 노래자랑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음. 어. 음. 네네, 저도 알아요.
예, 거기에 이제 제가 섭외 담당을 했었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어느, 어느 곳에서 어, 어떤 형태로 예를 들어서 뭐 열전 동네방네를 촬영할 것인지 그걸 이제 같이 예, 상대방 쪽하고 기획해서 이제 촬영하고 뭐, 예, 예, 그런 일을 해서 이제 방송하고는 좀 인연이 많이 깊죠.
아, 조율하고.
소나타,
제가 보니까 정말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홍보대사, 그리고 중소기업, 제가 대표적인 것만 있는 겁니다, 여러분. 중소기업 혁신개발원 부원장, 철인 삼종 협회 홍보이사, 되게 독특한 이력이 있으신데, 그리고 효인성교육 총연합회 홍보위원장, 그리고 한국글씨 예술 멘토링, 여러 가지 자원봉사회 또 회장님까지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 직함이 있는데, 그중에 최병옥 하면은 나는 뭘로 불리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혹시 있으세요?
예, 예. 예. 지금 제가 이제 좀 봉사활동을 좀 많이 좋아하는데요. 옛날에 이제 유성구 자원봉사연합회 회장도 제가 역임을 좀 했었고, 대전시 지금 자원봉사연합회 발기인이기도 하고, 또 대전의 가장 큰 대전사랑 시민협의회도 또 발기인으로 참여를 했었고요.
음, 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이제 홍보대사를 하면서 어, 봉사자들을 한 뭐 한 천여 명 정도 제가 어, 발굴을 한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냥 어, 자원봉사 열심히 하는 최병옥으로 들리는 게 좋, 좋죠, 뭐 저는.
와, 진짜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이사님 같은 마음을 먹고는 있지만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실천하거나 행동으로 옮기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봉사자도 발굴하시고 하시면서 이사님 스스로의 스트레스가 있으신 건 어떻게 <laughs> 해결을 하시는지.
아, 저도 많지요. 마, 마, 많은데 저는 그냥 그 뭐 우리 뭐 가족들이 저를 보면 굉장히 좀 뭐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집에 일찍 들어가는 것을 굉장히 억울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저녁마다 좋은 분들하고 그러니까 이제 먹방이라고 그러죠.
음, 그쵸.
맛있는 집에 가서 어, 대화 나누고 소주 한 잔 기울이면서 그걸로 저는 스트레스를 대화 뭐 이렇게 하는 거, 뭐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소나타,
우리 이사님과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되게 소상공인분들이 이사님을 거의 이제 소, 신처럼 <laughs> 조금 과장되게 말하면 여러, 너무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힘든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한번 또 얘기해 주실 게 있다면은.
이제 제가 그 에스엔에스를 좀 다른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활발하게 해요. 그래서 이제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 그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 하루에 일 포스팅을 제가 하고 페이스북도 하루에 일 포스팅을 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저는 페이스북에 첫 번째 그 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역 경제 살리기 캠페인 몇 탄 그렇게 쓰고 밑에다가 이제 제가 어제 다녀왔던 맛집이 됐던 소상공인들이 우-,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장 소개를 써주는 걸 제가, 어, 하고 있는데 오늘까지 한 천육백 몇 회 정도로 제가 글을 써드렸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천육백여 군데 업체를 이제 소개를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는 것이 소상공인들께 또 다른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어, 근데 가끔 맛집이 생각이 안 나면 제 거 페이스북을 쭉 이렇게 보면 맛집을 찾는다는 분도 계시고, 또 요, 요거는 자랑인데 <laughs> 출, 출, 출판사에서 제 거 그걸 그 저 캡처를 해서 어, 그 제목은 뭐 가제로 그 뭐 팔도 밥상 뭐, 뭐, 어, 뭐 이런 식으로, 예, 맛, 예, 그래서 그걸 편집을 해서 좀 책을 좀 내보자 그래서 아마 십일월 달 정도 작업이 들어가면 아마 저, 저도 좋을 것 같고 소상공인 여러분들한테는 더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그쵸. 네. <laughs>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자랑 마음껏 하셔도 돼요. 아, 맛집, 팔도 밥상 맛집 막 이렇게. 아, 최고. 그렇죠.
소나타,
아, 그렇다면 제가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 이사님의 꿈이 무엇인지.
네. 어, 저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제가 사회복지시설 뭐 이런 걸 좀 운영하고 싶었었던 게 꿈이었어요. 나이가 이제 고령층으로 가면 어, 우리가 수명이 늘, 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칠십 대 이후에 갈 데가 쉴 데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그런 어르신들을 위한 좋은 어, 놀이터, 어, 뭐, 뭐 좋은 말로 하면 노치원이라고 그러죠.
음. 음.
그런 걸, 예, 그런 걸, 그렇죠.
아, 노치원. 유치원을 노치원.
예.
아.
그런 걸 하고 싶은 게 제 이제 꿈이고요. 또 하나는 그거는 뭐, 뭐 시간이 돼야지 해결이 되는 거.
음.
우선 당장 지금처럼 어, 저 꿈을 이뤘다고 생각하고요.
음.
즐겁게 하루하루 어, 남을 위해서 좀 제가 조금 더 어, 배려하고 나눔을 실천해서 어, 뭐 그분들하고 같이 지금처럼 즐겁게 소통하고 지내는 것이 저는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나타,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laughs>
<laughs> 제가 이제 그 대학에서 학생들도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음.
어, 그런 말을 무- 많이 물어봐요. 장사꾼이 될래요? 아니면 사업가가 될래요? 그러면 학생들은 거의 다 사업가가 된다고 그래요.
음.
근데 장사꾼이라는 것은 꾼자에 그, 그 한글 사전에 보면 그 분야의 전문가를 꾼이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저는 어, 사업가가 되기보다는 장사꾼이 먼저 되라. 그 분야의 전문가가. 그래서 음, 여러분들도 그 현재 하고 있는 길에 만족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근데 내가 현재 이렇게 이 하늘 아래 숨만 쉬고 있어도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 정신 건강이 더 맑아지고 깨끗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예, 들어서 음, 항상 어, 내 자신을 좀 내려놓는 연습을 하면 아마 더 행복하고 윤택한 삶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의 소나타 최병옥 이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아, 저희 소나타는 여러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대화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함께 또 소통하고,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고, 되고 싶으신 분들은 아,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소나타로 참여해 주세요. 아, 저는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우리 이사님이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시는 노래기도 하고 오늘 날씨에 또 어울릴 것 같습니다. 홀로 아리랑이라는 곡을 제가 첼로로 연주하면서 오늘, 오늘의 소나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소나타.
손잡고 가면서 같이 가자고요?